안녕하십니까. 아, 오늘은 대전에서도 가장 오래된 조찬기도회 홀리클럽 권석근 우리 대표 회장님을 모셨습니다. 아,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서 이 년 동안 기도회를 갖지 못했는데 오늘 모처럼 많은 회원들이 나와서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. 앞으로 홀리클럽이 한국에서 가장 모범이 되는 그런 조찬 기도가 되는데 우리 권석근 회장님의 이천이십이 년도 또 이천이십일 년도를 보내면서 어, 느끼는 그 감회를, 감회와 또한 이천이십이 년 바라보는 그런 조찬기도회가 어떻게 되었으면 좋겠는지 그걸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예, 반갑습니다.
<laughs> 네, 홀리클럽 역사와 또 앞으로 올해 하나님께 대한 여러 가지 생각했던 일, 또 이천이십이 년도 어, 어떻게 조찬기도가 이루어졌으면 하는 그런 아, 얘기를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어, 예, 감사합니다. 이렇게 또 우리 홀리클럽을 이렇게 <clears throat> 많은 분들에게 이렇게 또 어, 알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저희 홀리클럽은 아, 이십삼 년 전 아, 우리 그 대전지방법원장으로 계시던 아, 양인평 장로님이 대전 시내의 각 기관장과 또 종교 지도자들을 이렇게 함께 모여 이렇게 기도회를 시작했습니다. 그때부터 이십삼 년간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매주 화요일 여섯 시 반에 우리 새로남교회에서 이렇게 조찬 기도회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동안 열심히 이렇게 기도회를 했는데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저희들이 올해는 하지 못하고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기도회를 가졌습니다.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. 저희 또 홀리클럽은 이제 그 올해 그 목표가 삼백 명의 기도용사가 모여서 함께 이렇게 기도할 수 있도록 하는 그 목표를 가지고 이렇게 달려왔습니다. 아, 지금 현재 회원이 이백이십 명 정도 되는데, 에, 앞으로 더 많은 우리의 그 동역자들이 모여서 우리 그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대전 성시화를 위해서 이렇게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아, 지금 그, 그동안에 이 홀리클럽이 에, 참, 에, 대전시의 그 성시화를 위해서, 어, 기도를 열심히 했는데 이제 대전의 그 이천오백 개 교회 우리 또 삼십오만 명의 그 성도들이 또 이렇게 더욱 이렇게 믿음을 향기를 나타내서 대전 시민을 다 복음화시킬 수 있는 그런 전초전으로서의 기도의 운동을 벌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, 현재 홀리클럽의 그 평균 연령이 한 칠십 대 후반 정도 되어 있고, 아, 젊은 그 회원들이 좀 적은 것 같은데 앞으로 어떻게 에, 운영할 계획이신지요?
예, 지금 어, 우리 역사가 오래되다 보니까 그동안에 어떠한 그 세대 교체라든지 예, 그런 면이 좀 부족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는 어, 그 어, 젊은 분들을 좀 많이 이렇게 인도할 수 있도록 이렇게 노력을 할 것이고요. 그런 차원에서 지금 이제 그 어, 우리 그 어, 아버지 그룹 뭐야 그 씨에프씨 예, 그런 하고 같이 연합으로 기도회를 현재 하고 있고요. 또 이제 앞으로 그 대전 그 어, 대전 세종 충청 그 기독교 어, 장교 연합회 이런 데라든지 대전 세종 대선총 연합회하고 이렇게 연합으로 이렇게 기도회를 가짐으로써 어, 새로운 젊음들을 많이 이렇게 인도할 수 있도록 어, 그런 식으로 전개해 나가겠습니다.
어, 홀리클럽 하면은 뭐 사실 대전 교계에서는 모르는 분이 없을 거라 저희는 다 알고 있는 상황인데, 아, 정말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어, 조만간 희망찬 이십이 년도 또한 홀리클럽이 더 발전하고 홀리클럽이 이 주님께 온전하게 쓰여지는 그런, 아, 기독교 단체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예.
아, 한, 마지막으로 우리 신-, 성탄절 다가오고 신년 인사 한번 간단하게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.
예, 지금 음, 다 아시는 바와 같이 에, 코로나로 인하여 어, 우리 참 시대가 온 지구촌이 정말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. 이러한 어려움 때 아버지, 우- 저 우리 모든 믿는 사람들이 앞장서서 이렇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어, 복음화를 위해서 이렇게 함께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줄 확실히 믿습니다. 그래서 이 어려움을 우리 주님과 함께 극복해 나가는 그런 한 해가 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오늘, 어, 홀리클럽 회장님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메리 크리스마스.
예, 메리 크리스마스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